명이 안 터져.
무조건 이백 줄.
<laughs> 아, 중요한 순간에 안 터진대. 개웃기네.
아니다. 그냥 존나 단단한 그걸로 가봐야겠다.
도대체 뭘 했길래 이제 와서 단단한 걸로 간다는 거예요?
어차피 딜도 못 넣을 거? 선봉장 들어.
휴톤 선봉장은 좀.
아니야? 이거 할까?
아니 진짜 딜 포기하실 거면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야, 선봉장이 맞아.
아니, 삼 렙 때 들어, 삼 렙 때.
어차피 어, 삼 렙 때 되지.
어. 처음에 들면 너무 아깝고.
아! 아, 특성 잘못 들었다.
아, 사포 안 하긴 하는데 이번 코 이거 뭐지?
에이, 그거면은 강선이 형 한번 더 내지.
그거 레알이긴 해.
피냐타 원래 어디 어디랬지? 어디 러시아 서비였나? 그게 먼저 나왔다고 하지 않았나?
네, 러시아 서버에서 먼저 나왔는데 이번에 추가해가지고.
러시아 서? 그쵸? 예. 피냐타 존나 귀엽다던데.
그 마일리지 썩 가니까 다른 토토이끼들 있더라고.
그래, <clears throat> 막 <laughs> 큐 이끼랑 큐잉 이끼 있던데 막.
아, 진짜 준내 귀엽더라.
어, 토토이기 너무 귀여워.
근데 그거 사려면 얼마지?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몇십만 원이더라.
한 돈 백은 질러야 돼.
그거 사려면 백오십만 원 질러야 돼.
<laughs>
아, 쩡님 기본이지.
리얼.
어.
톡톡.
아니, 이 새끼, 어, 이게 살아있는데요?
에?
이게 말이 되네? <laughs> 얘가 여기 왜 있지?
어디에 타라가 있다는 거지?
예, 예, 타워 뒤에.
응? 립 먹으러 왔나?
있었거든요. 근데 리복 봤어요.
중앙으로 올 때 됐는데 타라.
시샤 있다.
아니, 어이가 없네.
여기 세 명, 네 명. 아야.
미티어! 오, 뒤로 갔으면 맞을 뻔했다.
도망가.
야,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laughs>
타라 홈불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홈불 아니요.
기다려봐.
혼불, 혼불 켰다, 켰다.
어, 이거 안 다네?
아, 홈불 켰다.
방금 켰다, 방금.
어, 이거 안 다네?
되냐?
어, 나이스.
어.
그럼 이제 들어간다.
어, 어, 빠야바 멋집니다. 이거 이게 빠야바지. 나이스. 레이튼까지, 레이튼까지.
<laughs>
나이스.
아, 내 역할 약간 좀 시야를 밝혀주는 그런.
멋져요.
<laughs> 바야바만 쳐, 그냥.
뭔지 알지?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왜 맞아요?
응?
거기까지 봤네?
<clears throat>
중앙 타라요? 일장이 사치였구만.
일장? 일장 무조건 가야 되는데, 휴톤.
뭘 때려야 의미가 있죠?
여기 원딜 둘이요.
아, 그, 그건 맞지.
타라, 미아.
간다, 막으러.
타라, 미아 원딜 둘.
간다, 박으러. <laughs> Hi. 아, 저 새끼, 저 새끼 잡아줘.
나이스.
간다.
타워 다 부숨. 개꿀.
얘 타, 타라 나온다. 얘 타라 나와. 혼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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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불. 빨리, 빨리, 빨리. 어?
윤학, 윤학, 중앙.
너, 너, 너. 안 돼. 저 새끼 잡아줘.
오케이.
얼마를 받고 있어?
짤, 짤. 뭐야. 티셔 일 팀, 일 장인, 아니, 일 팀가 보네?
아니, 얘 왜 이렇게 물렁하나 했더니 에프에이야.
유성, 이거 먹고 안 죽네.
미친 거 아니야? 누가 이런.
에프에이면 조금만 더 땅, 단단해야 되는데.
아까 걔 못 컸거든.
<laughs> 에프에이 바지.
어쩐지 존내 아프더라. 타즈, 타즈탱인데 에프에이?
여기 탱이다.
한 번 더 박아?
음, 맞은 것 같은데?
민들레 맞았는데.
미야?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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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트로퍼 나와. 트로퍼 한 반. 이제 박는다.
트루퍼 반피. 어, 트루퍼 반피.
나 간다. 귀찮아.
트루퍼 컷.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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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들었는데. 개, 이거 대박이고?
<laughs> 드디어 딴노. <laughs>
예, 업적 달성.
반격.
<laughs>
여기 레이튼요 있죠.
에, 어, 드랙 컷?
아니, 레이저 누구야? <laughs> 레이저 어그로 누구야, 니.
집에 가죠.
어, 죽을, 죽을 뻔했어, 레이저 때문에.
아, 까비. 컷인 줄 알았는데.
저기 스파이가 있다.
공발인데?
저 훅 갈 뻔했네.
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
이거 타라 가둬놨거든, 눈은.
따라잡아, 그럼.
미안해, 내 지각이 없었어.
미안하오.
집에 가자, 그럼. 근우야, 거기 미아 있다. 미아 혼자다. 나이스. 어? 야, 이거. 오이?
그대로 토.
수락이죠? 잘 가세요.
아이씨.
<laughs> 오.
오, 오, 나이스. 아이씨. <laughs> 아이씨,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오는 거야?
아, 개딸피.
저 사람도 조금 미신 편이거든.
땄다.
그래?
<laughs>
어, 뭐야.
내가 딱콩 때려줬어. 아이쌀.
아니, 로아는 왜 튕기는 거지? 갓게임이 이러면 안 되는데.
게임 두 개 돌리는 거예요?
얍. 여덟 시에 모아케 잡아야죠.
한 번 정도 안 잡아도 상관없어요.
<laughs> 맞긴 해.
모아, 저 별이 안 떠가지고. 별 먹어야 돼서. 별이 안 뜬다, 별이. 어, 애들 쪽에 애들 중앙에서 사나? 왜 중앙에서밖에 없지? 나이스!
우리 근우도 참 뒤치기 좋아해. 맨날 돌아. 아, 이상하다. 왜 안 오지? 뭐하지? 오오. 오. 이 새끼 못 참는 중.
애, 애들, 애들 잡으러 갈 사람.
<laughs> 아직 스킬 쿨일 건데, 쟤? 내가 타워.
어디야, 어디야?
아야. 양클이 아프다, 양클이. 양클이 좀 잡아당기는 그런 건가?
음흠.
양크리 메인 딜이긴 해.
안에 뭐 안 돼요. 저건 되나?
발바로 들어가 보세요.
아, 까비.
제가 궁 있어요.
에.
확실합니까?
얍.
오케이, 오더 받음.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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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뒤에 티셔. 오우야.
여기가 여기 먼저.
조심.
아!
오, 티셔한테 내가 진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어쩔 수 없다고요?
아니, 뭐가요?
유성 써주신다는 약속 어디 갔죠? 오케이, 확인.
여기요. <laughs> 애들 쓰기 있음.
주문, 주문 받음, 주문 받음. 개피. 까비.
오잉? 오잉?
저럴 때 못 쳐야 되노? 우클릭?
오잉?
하, 평타? 토독? 잡기?
죽었누, 타라.
빠야바. 야, 빠야바 사정거리 느는 유닉은 뭐야?
바지 유닉이요.
아, 근데 에프에이를 낀다? 항상 뭐 관심이 있었어야지.
응.
어허. 시야 보러 가잔소. 아, 들어갔다 올까?
한번 하고 와?
들어갔다 와도 돼요. 핵펀치 가서 타란 핵펀치 쓰고 와요.
아야. 어?
나이스.
저기서 먼저 했는데?
그러면 들어가야죠.
갔다까지?
그럼 휴톤 못 참지.
오케이.
갔다까지?
가, 가, 가자.
오, 나이스.
다시.
<laughs> 개피. 야, 미안.
아, 등, 개딸피, 케니스.
미안, 초개피. 컷, 컷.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스바 고구마. 아, 아, 아.
야, 들어가라.
아, 이거 휴톤 성장 일기로 또 한 따까리 녹화해줘야 되겠지?
<laughs> 휴톤 성장.
공발만 빠져. 오케이. 뒤졌다.
왜 나오셨대?
어, 나한테 왜 그래, 호자. 오, 나이스. 나이스, 죽어, 이 자식아. Thank you, thank you.
왜 스페 안 쓰세요?
필요 없을걸.
아니, 방송 나왔는데 스페가 왜 없어?
제어, 응,
스펠을 써서 낙한 거거든.
아, <laughs> 그랬어?
낙해가지고.
낙한 거였어? 아,
나이스, 깔끔.
이겨봤네, 이겨봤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괜찮아요. 원래 맞으면서 성장하는 거.